오늘도 주님을 사모하여 모인 우리 모두에게 먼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인지 밑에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사랑이 인생을 격상시킵니다. 이 격상시키다라는 그 뜻을 찾아보니까 우리의 자격이나 등급 또는 지위 따위를 격을 이전보다 더 높게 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이 우리의 인생을 업그레이드 시킨다는 그런 이야기인 거죠. 오늘 말씀은 15절 말씀에서 따온 듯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이 새 계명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의 열매를 맺고 살아간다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종이 아니라 무엇으로? 친구로 우리의 위상을 우리를 친구 삼아 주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사랑으로 더욱 성숙해지고 또 우리의 인생이 사랑으로, 사랑의 열매로 말미암아 더욱 충만해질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이 성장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라시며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며 또 우리를 위하여 함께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믿음의 분량을 심어주셨는데 어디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분량까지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충만한 자양분을 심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행해야 할 딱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이 전제 조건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은혜를 알지 못한다면 이 은혜를 알게 해달라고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참 쉽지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그 사랑을 우리가 서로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믿는 믿음이 도합 다 합하면 몇 년쯤 될까요? 여러분 최소한 몇 년 믿으셨습니까? 저도 60년 인생을 살면서 제 기억하는 그 시간으로만 시작한다고 해도 한 50년은 믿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주부 9단쯤 됩니다. 그러니 사랑도 9단이 아니라 10단, 11단, 12단 그런 고수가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사랑하는 일쯤은 도가 튼 우리들입니다. 그렇지요?
그런데 사실 이 물음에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하는 우리를 보게 됩니다. 왜일까요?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또 우리가 실천해야 할 사랑을 너무나도 심각하게 생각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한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고 난 후에는 우리가 이 사랑에 대하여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또 우리가 나눌 사랑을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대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먼저 앞서 우리가 함께 불렀던 563장 찬양을 다시 한번 그 가사를 음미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어디에서 배웠다고요? 성경에서 배웠다. 무엇을 배웠습니까? 우리들이 약하지만 예수님은 강하다는 사실, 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또 나의 죄를 다 씻어주시고 하나님이 자녀되도록 하여 주셨고 그 하늘 문을 활짝 열어주셨다는 사실, 특히 내가 약할 때에 나를 위해 기도하시며 또 더욱더 나를 존귀해 여기셨다는 사실을 성경에서 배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서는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또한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고 작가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후렴에 반복해서 부른 내용이 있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날 사랑하신다는 것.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모두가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수없이 들었습니다. 수없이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의 실천이 어렵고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들을 때는 이해가 되는 것 같고 또 말씀 속에서 잘 이해가 되는 것 같고 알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기는 어렵다고 말을 합니다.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성경을 읽고 또 묵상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없지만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글로 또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다가오는 것이 바로 곧 성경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를 반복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든 세계를 내가 회복시키고 또 그로 인하여 내가 영광을 얻고 내가 지은 모든 피조물들이 내 앞에서 감사하며 기쁨으로 찬송하도록 하겠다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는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기본이 탄탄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기초가 흔들린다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게 될 것이고 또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 동안 또한 흔들리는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없다 말하며 하나님을 멀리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또 인도하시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을 제대로 따르지 못한다고 우리는 때로 고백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특별히 우리에게 잘못하면 안 된다고 하는 그 문제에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을 율법을 지키는 일이라고 오해하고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을 책임과 의무감으로 여기며 더 커서는 그 믿음을, 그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혼이 날까봐 또 벌을 받을까봐 두려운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을 믿음의 잣대로 여기고 또 그런 생각에 갇혀 있는다면 우리는 오히려 자유롭지 못하고 늘 긴장 속에서 비장한 마음을 가지고 그런 믿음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도록 주신 그 자유함을 또 기쁨을 감사함을 또 그것을 통하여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 또한 우리에게는 무거운 책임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은혜를 느끼지 못하고 여전히 우리의 어린아이 같은 믿음으로 내게 부족한 것만 또 내 안에 채워지기만을 바란다면 하나님을 믿고 산 세월만큼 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그 세월만큼 우리 또한 사랑의 고수가 되어 있느냐고 하는 이 질문에 쉽게 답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어쩌면 우리가 한 가지 실수한 것을 또 흘려보내지 못하고 우리의 믿음이 완벽해야 한다는 이런 강박관념 때문에 사랑을 어렵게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조금은 가벼운 마음으로 작은 사랑의 실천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한복음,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 요한복음 13장부터 16장까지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만찬에서 제자들에게 당신의 죽음을 알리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자신을 보내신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제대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7장에 보면 이 남겨진 제자들이 그 뜻을 제대로 헤아려 살아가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다시금 우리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내용이 17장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 모두를 다 알지 못하더라도 이 요한복음 13장부터 17장까지 말씀을 반복하여 묵상해 보면 하나님이 무엇인지, 어떤 분이신지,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그 길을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잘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이제 우리가 남은 시간이 2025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 시간 동안 이 요한복음 13장부터 17장까지의 말씀을 반복하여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다시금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요한복음 15장의 말씀은 특별히 하나님과 여러분, 또 우리, 그리고 예수님과 나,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친밀한 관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나님은 포도나무를 가꾸시는 농부입니다. 하나님은 최상의 나무를 골라 포도원에 심으셨고 1년 내내 밤낮으로 이 포도나무를 정성껏 가꾸셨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진심을 다하는 농부들은 그 나무들을 정말 내 자식처럼 잘 가꾸면서 또 때로는 음악을 들려주기도 하고 또 힘들지만 그 열매에 나중에 해롭게 될까봐 농약을 쓰지 않도록 애쓰는 이들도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농부의 사랑과 관심입니다. 이 모든 것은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하여 농부가 애쓰며 또 쏟아붓는 관심입니다. 최상의 열매를 얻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농부가 원하는 것은 그 열매를 얻기 위해서 그 열매를 귀중히 여기기도 하지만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무입니다. 그리고 그 가지입니다. 열매를 맺기 위한 가지입니다. 그 나무가, 가지들이 건강해야 좋은 열매를 맺기 때문에 하나님은 먼저 최상품의 나무를 심으셨고 그 나무를 가꾸기에 최선을 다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너희들만 이 땅에 홀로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성령으로 제자들과 더 온전히 연합하여 제자들은 예수님 안에 또 예수님은 제자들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친밀한 관계를 갖게 될 것이라는 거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너희들이 무슨 삶을 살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이제부터는 내가 아니라 너희들을 통하여, 이것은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너희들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존재를 알려주겠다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홀로 남겨진 자녀들에게 또 제자들에게 우리들에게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격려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눈에 보이거나 또 말씀이 보이지 않거나 말씀이 들리지 않지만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서 포도나무와 가지처럼 예수 안에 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있는 그런 관계로 살게 될 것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 돌보심을, 사랑을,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음을 믿어야 하며 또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우리를 통해 이제 나타내 보여야 할 것입니다. 시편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을 신묘막측하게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신묘막측이라는 말은 매우 신기하고 오묘해서 아무도 그 사람을 쉽게 헤아릴 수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인 우리를 단순하게 지으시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 또한, 나 자신 또한 쉽게 이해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쉽게 이해할 수 없도록 하신 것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사람이 100이 있으면 100사람 다 다르게 신기하고 오묘하게 다름을 이해하게 그렇게 지으셨습니다. 그러니 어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특히 우리들에게 지, 정, 의 이 세 가지 측면 또한 충만하게 주셨습니다. 지가 무엇입니까? 인지적인, 지식적인 측면입니다. 또 정은 감정적인 측면입니다. 그리고 의, 의지적인 측면입니다.
이 세 가지의 측면을 우리들에게 주셨는데 이 지는 우리가 지식, 지혜, 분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측면입니다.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이해하는 측면입니다. 또 정은 감정입니다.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사랑이며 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희노애락, 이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것 또한 주셨습니다. 또 그리고 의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행동을 하는, 결정을 하는 의지력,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신앙생활을 하는데 어느 하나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또 올바른 인간관계를 맺는 데에 또 모두 다 또 톡톡한 또 역할을 하는 그런 측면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지정의, 이 균형 있는 삶을 갖고 나가야 하는데 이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중요하며 또 뿐만 아니라 단순한 하나님을 지식으로만 알 것이 아니라 그것을 우리의 마음으로 또 우리의 삶에서 느끼고 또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모든 과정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듣고 묵상함으로 머리로 깨닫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으로 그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또 희노애락의 감정을 또 표현해 보는 것입니다. 이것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일상 속에서 느끼는 삶 또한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우리에게 주신 자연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 또한 듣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음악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미술로서 또 모든 조각 세계를 통하여 하나님을 또 찬양합니다. 또 많은 독서를 통하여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가 골고루 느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충만함으로 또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이해하고 또 사람들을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때로는 우리가 이런 일들이 역순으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에게 사랑과 은혜를 제대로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하고 우리가 울부짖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때로는 내 곁에 다가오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사랑과 관심 또 진심 어린 기도와 격려를 통하여 때로는 자연을 통하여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통하여 우리 곁에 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우리에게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하나가 될 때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게 해 주십니다. 우리는 성경의 9가지 열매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성경의 열매를 충만하게 품어야 할 것입니다. 맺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열매를 풍성하게 맺기 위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이 땅에 오셔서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이 가장 큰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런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원동력을 남겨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귀한 사랑의 본을 우리가 다 실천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숨까지도 내어주시는 이 귀한 소중한 사랑을 있음을 알고 또 그 목숨까지는 내어주지 못하지만 나에게 있는 것, 가장 소중한 것을 나눈 것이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사랑을 나눌 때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고 친구라고 불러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게 있는 소중한 것을 내어주는 사랑을 한다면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 삼아 주시고 또 우리의 존재를 더 높이 높여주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믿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어린이 되어가는 것만큼 성숙해져야 할 것입니다. 나무가 성장하고 이제 때가 되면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은 당연한 자연의 이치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성장하고 이제 추수할 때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우리에게 맺혀 있는 열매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의 열매입니다. 무엇을 실천해야 할지 또 생각해보면 추상적으로 어렵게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씩 비워내고 하나님의 사랑만 생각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얼마 전에 읽은 그림책 한 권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노란색 바탕에 가을을 느낄 수 있는 갈대를 검은색 채로 그린 그림책이었습니다.
윌리가 보는 세상이라는 제목입니다. 윌리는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이 윌리가 보는 세계를 통하여 우리가 좀 더 넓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작가가 쓴 책이었습니다. 애비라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맞은편 집으로 눈이 보이지 않는 아이 윌리가 이사를 왔습니다. 두 아이가 학교를 오가며 우정을 쌓는 과정을 통하여 새로운 세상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그림책이었습니다. 첫 줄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름방학이 끝나갈 무렵 우리 집 맞은편에 새로운 사람들이 이사 왔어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그 집에는 눈이 보이지 않는 애비와 또래인 윌리가 이사 왔어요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이 책이 어떻게 전개될 것이라고 기대하십니까? 사실은 저는 여기까지 읽었을 때 내 머릿속에는 애비가 보이지 않는 윌리를 도와주는 과정을 담아서 이 책이 어떻게 둘이 우정을 쌓아나가는지 그렇게 이야기가 전개될 것이라는 이런 고정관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애비의 시선을 통하여 윌리를 소개하긴 하지만 애비는 전혀 윌리에 대해서 편견이 없이 그냥 조금 특별한 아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가 특별하다는 개념은 무엇이냐면 그가 우리가 쓰지 않는 점자책을 본다는 것. 그리고 윌리와 함께 길을 걷다 보니까 그 애비가 보이지 않았던 여러 곳에 길가에 보이는 점자로 표시된 그런 글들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새로운 그 건물을 짓게 되면 그곳에는 반드시 그 점자로 표시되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도 발견하셨습니까? 본당이나 사무실 표시 글씨가 되어 있는 곳에 한번 보십시오. 점자로 사무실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 전혀 보지 못하셨군요. 길가에 가다 보면 여러분 노란색으로 표시된 것이 보이십니까? 그게 바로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벽돌도 보면 여러 가지 모양이에요. 직진하라는 표시도 있고 또 끝이 길이 끝난다는 표시도 있고 그곳에서 다 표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애비는 이런 것을 보면서 그 윌리를 조금 특별한 아이라고 표현합니다. 또 다 표현, 간단한 책이긴 하지만 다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는 없고 이 글에서 에피소드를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애비와 윌리가 친하게 지내자 그 반 아이들이 나쁜 말을 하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애비는 나쁜 말을 하는 친구들에게 화가 나기는 했지만 무슨 말로 대꾸를 할지 몰라서 아무 말도 못하고 씩씩대기만 하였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윌리는 화가 난 애비의 손을 잡고 같이 가면서 말을 합니다. 아이스크림 먹자. 그리고는 둘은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신나게 발을 흔들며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더 이상 아무런 이야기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나쁜 말을 하는 친구들, 그들이 애비와 윌리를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장애에 대한 세상의 부정적인 시선 또한 작가는 심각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윌리, 보이지 않는 윌리를 장애나 또 결여나 부족이 아닌 부족으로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그저 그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만일 이 경우에 애비와 윌리가 그리고 나쁜 말을 하는 친구가 서로 대적하여 옳고 그름을 따지게 된다면 그들은 서로 이해할 수 없어서 다툼과 갈등만 더 깊어질 뿐이었을 것입니다. 이제 서로에게 향한 손가락을 거두고 상대의 생각 또한 옳고 그름이 아니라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서로의 생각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내 생각이나 행동이 무조건 반드시 옳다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내 생각이 다를 수도 있지. 내가 보지 못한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과는 절대 대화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또 우리는 대화를 멈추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이처럼 경직되고 단단해서 깨질 수 없는 생각에서는 새로운 세상을 만날 수도 없으며 또 새로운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한다는 성경 말씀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태주 시인은 풀꽃이라는 시로 유명한 시인입니다. 아주 짧고 쉬운 언어로 우리의 일상의 아름다운 존재를 노래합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쉽게 우리의 편견을 가지고 얼핏 보고 판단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 그들의 삶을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밖만 보아도 잠깐만 밖을 나가 보아도 우리의 세상이 정말 아름답게 변해 있습니다. 이처럼 고운 빛깔을 어떤 화가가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지난 정말 무더운 여름을 보내느라 우리가 얼마나 애썼습니까? 잠시 우리의 생각을 멈추고 또 시선을 돌려서 우리를 향해 지어주신 이 아름다운 자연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네시는 위로의 말을 듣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한숨을 돌리고 편견을 가지고 휙 쳐다보고 판단하지 말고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내 친구들을 또 자연들을 자세히 바라보고 또 오래 보아주며 그러다 보면 그 속에 담겨 있는 이야기를 듣게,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오늘 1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겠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온몸으로 우리를 사랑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그 사랑의 씨앗을 심어 주셨습니다. 이제 사랑의 열매를 우리를 통해 맺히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이 넘치는 사랑을 보십시오. 그 사랑을 충만하게 누리십시오. 그리고 그 차고 넘치는 사랑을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우리와 함께 하심을 전하는 그 기쁨을 또 충만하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